자, 적으세요. 기록되지 않으면 기억되지 않고요. 기억되지 않으면 실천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정하고 만든 문해력 채널 작가 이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문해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또 저도 문해력에 대한 책을 많이 쓰면서 여러분이 많은 것들을 잘못 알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문해력이 정말 많이 강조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문해력의 중요성을 정말 모르셨는데 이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문해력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그런 기분 좋은 날들을 보내고 있는 반면에 잘못된 문해력 정보로 오히려 문해력을 어려워하거나 혹은 불안감을 조성하는 문해력이 아니라요. 정말 쉽고 간단하게 직접 해볼 수 있는 다양한 문해력 수업을 여기에 담을 예정입니다. 이 채널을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하나 필요합니다. 바로 메모장, 네, 노트가 하나 필요합니다. 저는 이면지에 쓰는 거 싫어합니다. 예, <laughs> 포스트에 쓰는 것도 싫어합니다. 어떤 컨텐츠나 어떤 이야기들은 반드시 노트에 적는 걸 저는 권장하고 있어요. 한 군데에 적으란 얘기입니다. 이면지에 적고 메모지에 적고, 그래서 쓰고 난 다음에 잊어버리면 절대 실행할 수가 없어요. 자, 적으세요. 기록되지 않으면 기억되지 않고요. 기억되지 않으면 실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해력은 한 사람의 일생을 좌우하는 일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것을 잘 실천하기 위해서는 예, 기록이 중요합니다. 기록 잘 하셨다가 잘 기억해두고 실천하면 두 번, 세 번 영상 보실 필요 없습니다. 반드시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잠깐 스탑 버튼 하시고 기록할 수 있는 작은 노트 집에 많이 있잖아요. 갖고 오셔서 기록하시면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작정하고 만들었습니다. 독서와 글쓰기를 여러분과 굉장히 많은 곳에서 다양한 분들과 이야기하고 얻은 결과들을 또 책으로도 많이 집필했습니다. 그 경험들을 정말 뼈를 갈아서 여기에 담아낼 예정입니다. 더 이상 불안을 조성하고 힘들게 하는 문해력이 아니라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문해력 수업을 차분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연구한 것들을 사심 없이 여러분께 다 방출할 예정이니까요. 잘 활용하셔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문해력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정하고 만들었으니까 계속해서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도 필요하겠지요. 이 영상을 잘 보고 기록하신 다음에 직접 실행해 보는 거, 그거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